안녕하세요. 이사무엘 목사입니다. 매일성경 묵상 사무엘상 스물여덟 번째 시간 나를 건져내시리이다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다윗과 골리앗 두 번째 이야기죠. 지난 시간에 골리앗이 외치는 소리를 다윗이 들으면서 마쳐, 마, 본문이 마무리가 됐었습니다. 어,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심히 두려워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사울 왕이 얘기를 하죠. 골리앗을 죽이는 사람에게 재물을 줄 것이고 딸을 줄 것이고 그 집에 세금을 면제하게 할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세금을 면제한다는 표현은요, 사실 세금을 면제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보통은 노예의 신분에서 자유롭게 될 때 사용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웠으면은 지금 노예라도 와서 싸워서 어, 이긴다면은 내가 그를 노예에서 자유롭게 해주겠다까지 약속을 하는 겁니다. 다윗이 이런 이야기들을 주변 사람들하고 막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가 어, 왕이 내건 조건 때문에 참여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 다윗, 골리앗과의 싸움에 나서는 걸 수도 있겠다 착각하기 쉬운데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분노의 원인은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그러니까 이 이방인이 언약 백성이 아닌 존재들이 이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군대를 어떻게 모욕할 수 있느냐라는 이 부분에 있어서 분노를 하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스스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다윗에게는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분노가 등장합니다. 바로 그의 큰 형 엘리압의 분노입니다. 어, 다윗이 사람들과 그런 대화를 나누고 있으니까요. 나는 내 교만함과 내 완악함을 아노라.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들에 있는 양은 누구에게 맡겼느냐 하면서 아주 호되게 야단을 치고 있죠. 특히 저기 교만과 내 완악함, 이거는 하나님 앞에 짓는 범죄거든요. 이런 표현들을 쓰면서 다윗을 아주 무섭게 야단을 치니까 다윗도 화가 난 것 같아요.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라는 말씀, 말은 직역하면 그것은 한마디 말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골리앗에 대한 분노 외에는 내가 교만한 말과 완악한 말을 한 적이 없는데, 내가 그 말 한마디밖에 한 게 없는데 왜 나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십니까? 라고 하고 쌩 돌아서 또 다른 사람과 전과 같이 계속 말을 하는 장면이죠. 제가 봤을 때 이 엘리압은 분노한 이유가 자신들의 어떤 부끄러움, 자신들이 나가서 싸우지 못하니까 그런 거에 대한 것을 오히려 감추고자 이렇게 표현했던 것이 아닐까, 그 분노를 애꿎은 다윗에게 발산했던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야기가 이제 사울에게, 사울의 귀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 앞에 가서 이야기하죠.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나님의 명예에 대한 아주 거룩한 열정을 표현합니다. 마치 다윗이 이 일을 위해서 여기 있는 것처럼, 원래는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양식을 주기 위해서 왔는데 어, 자신이 여기 온 목적이 바뀐 것 같아요. 나는 저 블레셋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온 것처럼 이렇게 당당하게 사울에게 나아갔고, 특히 그것을 만류하자 사, 다윗이 자신의, 어, 자신이 나가야 됨을 설명하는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그건 바로, 그건 이제 목자 시절에 사자와 곰을 이겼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거기에 마지막 편이 참 중요해요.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아마도 다윗은 목동의 일을 하면서 굉장히 어, 죽음의 위기까지도 많이 경험하지 않았을까. 근데 그 가운데서 놀랍게 하나님이 자신을 살리시고 건져내시고 또 저 곰과 사자로부터 어, 이렇게 하나님이 구원해내신 경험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저기 있는 골리앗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죠. 다윗은 이미 하나님과 일상에서 동행하면서 유사한 일을 많이 경험했고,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갑작스럽게 감당할 수 없는 큰 믿음을 요구하시지 않는다. 차근차근 그 수준에 맞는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또한 한편으로는 골리앗을 만나기 전에 곰과 사자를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고 준비시키신다는 거죠. 사울이 그럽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리를 원하노라. 이거는 계실 것이다 라는 형태의 미래형 표현이에요. 이 말은 즉 사울도 이 말을 듣고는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실 거야. 가라 라고 허락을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자기 군복을 입혀보니까는 안 맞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게 나한테 익숙치 않으므로 안, 안 입고 가겠다라고 하면서 준비한 게 막대기와 매끄러운 돌 다섯 개와 그 다음에 물매를 가지고 나가죠. 이거는 목자들의 필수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재밌는 장면이에요. 그래도 뭐 안 맞는 군복이 있으면은 맞는 군복을 찾으면 되잖아요. 거기 있는 뭐 군복을 입은 사람이 사울 하나밖에 없겠습니까? 여러 명이 있을 텐데 맞는 군복조차도 안 입고 목자의 모습으로 전투에 나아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이스라엘의 참된 목자로서의 등장이자 또한 자신이 목자로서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경험을 가지고 나아가겠다라는 믿음의 모습이다 할 수 있겠죠. 오늘 묵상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단 먼저 다윗의 거룩한 분노와 엘리압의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한 이 분노를 좀 대조해 볼 것 같아요. 우리는 많이 분노하며 살죠.
많은 경우 자신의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해 분노하기도 합니다. 엘리압처럼요. 그러나 다윗의 거룩한 분노를 보면 어, 이 사람이 어디에 분노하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을 더 소중히 여기는지 자기 자신을 더 소중히 여기는지 그런 걸 좀 알 수 있지 않는가. 내가 무엇에 분노하고 있는가, 내가 어디에 가장 화가 나는가, 이런 걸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다윗은 양을 치며 사자와 곰을 만났다라는 사실이죠. 사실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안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다윗은 목자 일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도 많이 했을 테니까. 근데 하나님은 사자와 곰을 허락하셨고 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그 기도 응답을 안 들어주신 것 아닐까. 그러나 지금 와서 보니 골리앗을 쓰러뜨릴 능력을 가지게끔 하나님이 어, 사자와 곰을 훈련하는, 다윗을 훈련시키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셨던 것 아닐까. 모든 것을 돌이켜보니까는 하나님의 섭리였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알게 된다는 점을 좀 묵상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울의 갑옷이 너무 컸으면 아까 말씀드렸죠. 더 작은 갑옷을 구하면 되는데 그는 전사로서 전투에 나가지 않고 목자로서 나간 겁니다. 이스라엘의 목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목자로서죠. 특히 하나님이 자기가 목자로서 사역하고 있을 때, 섬기고 있을 때 함께 하셨던 것을 가지고 나가는 거니까 그의 마음속에는 어, 자신의 어떤 능력이나 실력, 어떻게든 자기를 유리하게 만들기 위한 인간적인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의지했던, 하나님의 부르심에만 집중했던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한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 당신을 향한, 당신의 명예를 향한 거룩한 분노를 항상 가지며 이 세상에 살게 하시고, 내 삶에서 만나게 되는 사자와 곰을 불평하기보다 언젠가 앞에 나타날 골리앗을 쓰러뜨릴 능력을 키우는 기회로 생각하게 하시고 훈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부르신 곳이면 어디든 순종하는 저희들의 모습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